안녕하세요. Haeryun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랑초의 부정형의 연한 무늬를 한번 그려볼 거고요. 그리고 그 바탕이 되는 사랑초 잎을 조금 면적이 넓은데 이거를 조금 더 쉽게 칠하는 데 도움이 되는 도구인 더웬트 블렌더를 사용해 보려고 해요. 자, 그러면 사랑초의 무늬를 두 가지 색, 연한 색의 핑크톤 PC 993번과 910번을 이용해서 우리 한번 컬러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늬가 연하고 밝아서 빛이 비쳐야 잘 보여요. 두 잎에서는 좀 빛이 많이 비치고 이쪽 잎은 약간 세워져 있고 또 앞에 꽃이 있어서 어두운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이제 이쪽 잎에 무늬를 한번 해볼 텐데요. 910번을 먼저 가지고 연하게 이렇게 칠해 보세요. 예, 연하게 그냥 형태를 너무 확실하지 않게, 그러니까 외곽선이 너무 강하고 또 확실한 형태가 아니게, 예, 그렇게 그냥 가볍게 칠하세요. 이렇게 칠해주고 약간 뭐 타원을 그리듯이 U자선긋기 같은 거는 타원을 그리듯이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이제 PC 993번으로 조금 더 부분적으로, 전체는 아니고요. 부분적으로 조금 진하게 표현해야 되는 부분, 그래서 두 가지 색깔이 조금 섞이도록 가볍게 무늬를 그려주세요. 그런 다음에 이제 지난 시간에서 그린 것과 같이 PC 937번 이 색을 가지고 이제 바탕을 칠해줄 거예요. 먼저 외곽 라인을 좀 이렇게 그려주고요. 면적이 상당히 넓어요.
그러니까 이런 무늬를 너무 확실하게 라인을 그려주지 마시고 그냥 두 색이 약간 섞이는 듯한 느낌으로 그러면서 살짝 무늬가 보여지게 이런 식으로 무늬가 조금 정확하게 그려지지 않아도 좋아요. 정확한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 그런 느낌의 무늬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 그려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한 다음에요. 제가 더웬트 블렌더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보시면 이 밀도가 높지가 않죠. 그런데 이거를 색연필을 가지고 완벽하게 칠하기는 사실 좀 시간이 더 많이 걸리고 생각보다 스트로크가 좀 더 좋은 사람이 하기 훨씬 좋아요. 그런데 우리가 이 블렌더를 사용하면 이걸 좀 쉽게 밀도를 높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블렌더를 사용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굉장히 밀도가 높아지죠. 막 촘촘하게 칠해지잖아요. 네, 그게 굉장히 좋은, 아주 효율적으로 칠해져서 좋은 것 같아요. 심을 너무 뾰족하게 깎지는 마세요. 조금 가늘어지면 조금 잘 부러지니까. 그리고 무늬도 같이 이렇게 블렌딩을 하면 자연스럽게 무늬도 그 형태가 정확하지 않으면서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을 내기 때문에 그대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세요. 네, 굉장히 빠르게 완성도를 높일 수가 있어요. 이제 반쪽도 또 같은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사이는 너무 확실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그냥 그 두 개의 색깔이 섞여도 괜찮아요. 이렇게 칠해주시고요.
그리고 이 잎의 방향이 중심이 있고 양쪽이 이렇게 형태가 대칭이기 때문에 색연필을 쓰는 그 방향도 그냥 같은 가로 방향으로 이렇게 같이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방향을 여러 방향으로 하는 것보다는. 연하게 라인을 그어주고 비슷한 방향으로 이렇게 가볍게 해주고 있어요. 아주 밀도가 높지 않게 칠했지만 블렌더를 사용해서 이 밀도가 조금 치밀하지 않은 이런 부분들을 약간 칠하는 방향은 조금 달리 해줘도 좋아요. 이게 완전히 수평으로 칠했다면은 약간 사선으로 그어준다거나, 무늬는 부정형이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두 색깔이 만나도록 블렌딩을 하세요. 이 블렌더는 다른 꽃들을 그릴 때도 저는 사용하지 않더라도 사용하셔도 좋아요. 굉장히 편하게 컬러링을 할 수 있는 도구이기 때문에 특히 그 더웬트 컬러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도구예요. 물론 더웬트에서 나온 블렌더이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겠지만 더웬트 색연필이 블렌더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쉽게, 정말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쉽게 칠해지고 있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연스럽게, 이렇게 너무너무 자연스럽게 잘 되네요. 지난 시간에 칠했던 부분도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사실 블렌더는 방향 크게 상관없어요. 어떤 방향으로 해도 상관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보니까 너무너무 효과적이고 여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여러분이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굉장히 편하네요. 저도 사용해 보니까 물론 다른 꽃에서 사용한 부분도 있는데 사실 그 사랑초는 실제 그림에서는 제가 사용을 안 했는데 여러분에게 이렇게 어떻게 좀 쉽게 그릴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아, 내가 이거 왜 안 했지 하고 생각하고 좀 전에 이거 시작하기 전에 사용해 보니까 너무 괜찮아서 가르쳐 드리게 됐어요. 너무 괜찮고, 이렇게 해서 너무 생각보다 효과가 너무 좋아서 너무 만족스럽네요. 그렇게 하시고 이제 조금 더 어두운 부분에 PC 931번을 필요한 부분들과 잎이 만나서 조금 아래쪽으로 그 부분은 조금 어둡게 해주고 싶다던가 할 때 그때는 요 조금 어두운 색깔을 조금 칠해주시면 되겠어요. 다 됐고요. 이파리는 정말 너무 쉽게 이게 표현이 되네요. 이걸로 하니까. 그 다음에 그 잎의 줄기 부분을 이렇게 가늘고 긴 거 할 때가 사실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신경을 쓰면서 너무 굵어지지 않게 조심하시고요. 조금 더 밝은 색인 937번으로 먼저 칠하시고요. 조금만 잘못하면 띡 나가버려요. 근데 이거는 한번 가는 선이기 때문에 딱 나가버리면 자국이 이렇게 쉽게 지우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. 칠하면서 약간 연필이 굵어지면 돌려가지고 가는 상태를 유지하시고요. 특히 이렇게 두 개가 만나잖아요. 그런 부분은 이게 자연스럽게 이 선이 연결되는 그런 그게 잘 될 수 있도록 이런 가는 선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 긋는 것보다 가로로 하는 게 편하실 거예요. 저도 그렇고요. 만약에 세로선이 편하다 그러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.
됐네요. 네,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부분적으로 조금 빛이 덜 받는 부분, 약간 이런 겹친 부분이라던가 라인 부분적으로 조금 강약을 줄 때 사실 너무 가늘어서 라인 하나로만 그어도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자연스러운 무늬, 연한 무늬와 그다음에 그 바탕이 되는 그 색 넓은 면적을 효율적으로.